3월 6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눈을 떠서 가족들과 함께 대화할 수 있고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족들도 당연한 것 앞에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일어난 감사의 고백 앞에 진심으로 기뻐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그 기쁨으로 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 같이 읽을 본문은 누가복음 9장 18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8절부터 27절까지 굉장히 짧은 본문이니까 우리 온유가 바로 손을 들었군요.
저요. 저요.
짧은 본문이기 때문에 큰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27절까지.
네.
엄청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본문은 이런 거야. 예수님이 제자들을 쫙 앉혀놓고서 첫 번째 질문을 이렇게, 너희들 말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믿느냐 이렇게 물어봐.
그랬더니 뭐라 그러냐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고 과거에 유명했거나 과거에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했던 이런 사람들로 오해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에게도 한번 적용해 볼 필요가 있어. 오늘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누구냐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해. 아, 수많은 신 중에 한 명. 혹은 어떤 유명한 철학자, 어떤 좀 굉장한 사람, 뭐 성인, 이렇게 이해를 한단 말이야. 근데 예수님 뭐라 그래? 예수님 본인은 철학자도 아니고 어떤 선생님도 아니고 성인 중에 한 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완전 다른 거야. 그래서 제자들한테 뭐라고 물어보냐면, 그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너희들은 대체 그럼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럴 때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 가지 내용을 담고 있어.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도 하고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다. 뭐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자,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제자들에게 물어봤을 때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엘리야나 세례 요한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제자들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다른 본문에 보면 이렇게 나와. 그리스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나오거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자, 그러면은 제자들은 틀렸어, 맞았어? 틀릴까 맞을까? 맞지. 맞게 한 거지. 그러면 제자들을 칭찬하는 장면일까? 그렇지 않아. 제자들이 예수님을 올바르게 인식은 하고 있었지만 그 다음 본문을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갑자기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22절에 이렇게 나와. 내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이게 무슨 뜻이야? 하나님의 그리스도.
십자가에.
그렇지. 나는 구원자가 맞다. 나는 그리스도가 맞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십자가에 죽을 거다. 왜 이야기를 한 줄 알아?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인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바르게 알고는 있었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어떤 일을 하려고 이 땅에 오셨는지를 오해하고 있었던 거야. 어떤 걸 오해를 했는 줄 알아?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 생각했을 때 예수님은 큰 힘을 갖고 큰 권력을 갖고 큰 능력을 갖고 막 무언가 내가 이제 이 세상을 평정할 거다. 내가 이제 너희들에게 내가 왕 된 걸 보여줄 거야. 내 이놈들 자 봐라. 뭐 이런 거를 기대했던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도 예수님을 바르게 안 것이 아니고 제자들도 틀렸던 거지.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은 굉장히 짧은 본문이지만 굉장히 심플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예수님이 누구인지 압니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럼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무엇 하러 온 겁니까? 죽으러 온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럼 우리 물어보지. 아니 왜요? 그 질문에 이렇게 답하는 거지. 너희들을 구원하기 위해. 자, 만약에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났어. 온유야, 내가 널 구원하러 왔어. 또 하나님이 우리 지우한테도 지우야, 내가 널 구원하러 왔어. 그러면 이제 온유 지우가 지금 당장, 지금 딱 나타나는 거야. 구원하러 왔어, 구원하러 왔어. 그럼 기분이 어떨 것 같아?
놀라.
놀라워. 지우는 놀랍지. 그게 끝이야?
엄청 감사.
엄청 감사해. 별로 뭐 반응이 없지? 왜 그런지 알아? 지금 당장 구원이 나한테 별로 필요하지 않거든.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당장 죽을 것 같아.
응.
근데 하나님 너한테 온유야, 내가 널 구원할 거야. 영원히 살릴 거야. 그럼 어때?
진짜 너무
지금이랑 완전 다르지. 그러니까 오늘 그 말하고 있는 거야. 마지막에 이런 부분이 나와. 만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설명하면 이거야. 지금 당장 너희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필요 없는 것 같지. 근데 진짜 너희들에게 필요한 건 구원의 은혜야. 물에 빠진 사람에게 갑자기 맛있는 연어 샐러드를 줄게 그러면 그 사람에게 무슨 소용이 있어? 아니 무슨 연어 샐러드입니까? 아니야, 저기 비싼 지역에 아파트 하나 줄게. 아파트 필요 없어요. 그래? 그럼 자동차를 줄까? 빨간색 스포츠카를 줄게. 무슨 소리예요? 그럼 너에게 뭐 필요해? 난 그냥 물속에서 지금 빠져나오고 싶어요. 이 얘기하는 거야. 오늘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은혜가 가장 가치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거야. 나는 온유와 지유와 엄마, 아빠, 우리 모두 가족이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지금 당장 뭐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있었으면 좋겠고 저것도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있지만 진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우리가 소유해야 되는 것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의 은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온 천하와도 바꾸지 않는 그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어. 항상 기억해야 돼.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은혜, 구원, 예수님. 이거 잊으면 안 돼. 자, 오늘 본문 기억하면서 질문.
제가 질문해.
오, 드디어. 와, 이거 우리는 이거 오늘 한번 박수를 한번 쳐볼 필요가 있습니다.
와, 최초로.
우리 엄마의 첫 번째 질문. 네, 말씀해 주십시오.
어,
네, 눈물이 나려고 그럽니다.
마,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쓴 사람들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제 같은 공통의 사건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여러 번 이렇게 기술을 하게 여기 성경에 써지게 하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우리가 창세기 뭐 한 번에 딱 끝나는데 이거는 이런 사건들이 이렇게 여러 번 나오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일단 1차적으로 같은 사건이라 할지라도 잘, 요걸 설명하면 좋겠네요. 자, 요 볼펜을 딱 보여줬어. 온유가 누군가 이 볼펜을 설명하는 것과 지우가 이 볼펜을 설명하는 것과 엄마와 아빠가 이 볼펜을 설명하는 게 아마 조금씩 다를 거야. 그 다름을 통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오늘날 우리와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굉장히 다양한 시각으로 읽게끔, 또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중요한 건데, 반복해서 설명함을 통해 훨씬 더 중요한 사건을 훨씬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설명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마태 같은 경우에 태어난 배경과 자라왔던 어떤 성장의 환경, 또 마가도 누가도 요한도 다 다르단 말이야. 그런 다름을 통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거지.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누가는 여성들이나 이방인들에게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경험했던 사건들 중에 이방인들이 훨씬 더 잘 이해하는 관점으로 많이 설명을 한 거지. 그럼 이제 그 다음 질문이 되게 중요한데, 아, 그러면은 이 성경은 마태가, 마가가, 누가가, 요한이 그냥 각자의 환경에 따라 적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네요 라고 우리가 질문할 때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유, 지유, 엄마, 아빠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성령님의 감동되심으로, 그러니까 성령의 그걸 좀 유식한 용어로 성경의 영감이라고 그러거든. 그 영감으로 기록해서 오류가 없고 실수가 없는 것이 성경이다. 이렇게 가르치지. 그래서 오늘 엄마가 한 질문을 그냥 심플하게 요약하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다양하게 우리와 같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여러 번 기록한 겁니다. 굉장히 이거는 신학자들이 하는 질문을 저에게 해서 약간 당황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우도 질문이 있군요.
26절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왜 부끄러워하는 거야?
아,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믿으면은, 지금이야 뭐 학교에 가서 나 예수님 믿어서 교회 다녀요. 그러면은 저 교회 다니나 보다. 나 안 다녀. 에이, 너 교회 다녀? 야, 너 좀 특이하다. 뭐 이 정도까지잖아. 근데 이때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른다 그러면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두려움 속에 있었어. 쟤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이야. 야, 쟤가 우리 민족에게 안 좋은 영향을 끼쳐. 어떻게 하든지 걸려서 넘어지게 하자. 시험 들게 하자. 아니야, 로마의 군대에게 고소하자. 거짓말로 고소하자. 쿠데타를 일으키는 사람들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직장에서도 잘리고 회사도 못 가고 마을에서도 때로는 쫓겨나기도 하고 조금 잘못한 일을 크게 부풀려서 많은 처벌을 받게 하거나 심지어는 정말로 잡혀가서 군인들에게 두들겨 맞고 감옥에 들어가거나 죽게 되거나 이런 일이 일어났어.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걸 감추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믿으면서도. 그런 이야기야. 지금 우리가 예수님 이렇게 자유롭게 믿는 거 진짜 감사해야 돼. 오늘은 질문이 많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굉장히 본문이 짧았기 때문에 그럼에도 우리 온유가 읽고 우리 사랑하는 아내와 사랑하는 우리 지우가 오늘 질문을 해줘서 오늘 아빠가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물속에 빠지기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들이 물속에 빠져보면 정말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정말 아파 보면은 얼마나 하루하루가 소중한지 다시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의 은혜가 마치 당연한 것처럼 혹은 그 언젠가 우리가 죽는 그날에 유효한 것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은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구원의 은혜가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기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우리에게 허락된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를 기억하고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죠. 천하를 얻고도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생명을 잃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슬픈 인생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구원의 은혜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하루를 보내십시오. 네, 오늘 아침 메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한 메뉴가 오늘 나왔습니다. 아내가 먹고 싶었나 봐요. 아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건데 연어 샐러드를 아내가 오늘 해줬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저도 좋아합니다. 사실은 치킨 너겟입니다. 그리고 오렌지를 이렇게 준비해줬고요. 그리고 콩나물국과 그리고 이것은 멸치볶음입니다. 오늘도 메뉴가 아주 좋습니다. 아침밥 맛있게 먹고 저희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구원의 은혜 때문에 기뻐하고 사랑하는 가족들 때문에 기뻐하고 또 교회 동역자들이 있음에 기뻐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에 기뻐하고 그냥 숨쉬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기뻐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호를 외치고 기분 좋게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기쁨이 넘치는 하루 보내십시오.
내일도 가정예배.